오늘은 <clears throat> 그 커스터드 푸딩 있죠? 그 위에 그 우리가 먹는 그런 푸딩 있죠? 커스터드 푸딩 홈플러스에 파는 거, 그 커스터드 푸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그냥 제 생각대로 하는 거라 누가 만들었을지도 모르고 일단 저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탁 생각이 나서 그냥 하는 거예요. 준비물은 우드락 본드, <clears throat> 천사점토, <clears throat> 이쑤시개, 종이판, 갈색, 엄마야, 갈색 물감과 황토색 물감, 황토색 물감, 물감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아, 그리고 그릇, 저 그릇 미리 만들었어요. 금방 전에 만들었거든요. 보이시죠? 금방 전에 만든 그릇이에요. 금방 전에 만든, 제가 오토포커스라서 금방 전에 만든 그릇이. 그리고 제가 그 JH5802님 영상을 봤는데 막 오토포커스가 있고 터치포커스가 있는데, 터치포커스 터치 이렇게 해가지고 초점 맞추는 거 듣고, 오토포커스는 이렇게 지도를 맞춰주는 거예요. 가까이 되면 이렇게 막 지도를 맞춰준단 말이에요. 네, 그런 건데 막 무슨 혀로 초점 맞춘다고 막 하나 봐요. 그 댓글에 있던데 저 절대로 혀로 초점 맞추는 거 아닙니다. 그 더럽게 누가 혀로 초점을 맞춰요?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천사점토로 만들어줄 거예요. 천사점토로 그 밑에 커스터드를 만들어줄 건데요. 커스터드는 이 색으로. 색이 커스터드 색이지 않나요? 아닌가? 일단 이거 좀 연하게 해봅시다. 이렇게 나올지는 저도 모르니까. 오, 색깔 나온다. 제가 이번에 엄마가 신한 거 물감 사주신다고 했어요. 하셨어요. 오늘 홈플러스 <clears throat> 또 그거 뭐 신청해야 돼가지고 홈플러스 문화센터에 가가지고 신청해야 돼서 이번에 또 갔는데, 네, 그때 엄마가 신한 거 물감 사주신대요. 너무 연하지 않나?
조금만 더 잡아야겠다. 조금만 더 잡시다. 여기 뭐가 묻었어. 제발. 어머야. 어, 어떻게 묻었어? Oh my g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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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어, 스스로 닦인다. 이게. 네. 이렇게 커스터드 색깔이 되었어요. 커스터드 색깔이 되었으면, 네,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약간 물방울 모양으로 해주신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너무 높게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이상해. JH5802님도 <clears throat> 그분은 그 코스모스 점수를 하셨는데 그분 되게 이거 모형 잘 만드시더라고요. 잘 못 만드는데 되게 잘 만드시더라고요. 부러워요. 저는 원래 KYG8758님 거를 맨날 챙겨보기 했어요. 이번에 구독자 5,000명 되셨던데, 네. 그런데 제가 그 치니까 JHEE5802님인가? 그분도 뜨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봤는데 이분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 KYG8758님 동영상에 많이 그 댓글 올려져 있는데 그분 댓글 많이 올려져 있던데 이렇게 잘하시던 것 같아요. 응, 드디어 완성됐다. 응, 잠깐만요. 배터리가 없어요 지금. 아이고.
제가 그냥 방 청소를 다 해서 좀 깨끗해. 됐다. 됐다. 이제 그렇게 맞을라나? 응, 딱 맞다. 딱 맞아요. 딱. 이렇게 되셨으면 종이판을 뜯어서 이거 예전에 했던 거 떼서 쓰는 거라서 편해요. 네, 이곳에다가 우드락 본드를 그리고 굳은 게 본드를 짜주세요. 조금만 짜줄게요. 많이 안 쓸 거니까. 엄마야. 이렇게 짜주셨으면 자, 그리고 포스트 칼라나 아무 물감이나 빼주시면 돼요. 상관없어요. 굳었다. 그리고 제가 한번 가루국 따라잡기 보려고 수진이 있는 거를 찾아봤는데, 아 맞다! 목공풀도 준비했어요. 붙여야 되니까. 목공풀. 근데 요즘 안 올리시는 것 같은데 검색해보니까 안 뜨던데 무슨 일 있으시나? 됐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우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쏟았다. 나중에 물티슈 닦아야지. 우드락 본드 흘린 거라서. 본드잖아요, 본드. 그래서 지우질 진짜 휴지가 못해가지고.
너무 많이 했나? 그쵸? 너무 많이 한 것 같잖아요. 이렇게 붕 떠있는 게 예쁜 것 같던데. 제 생각인 아닌가? 뭐, 보는 사람 마음이죠. 오, 자, 네, 이렇게 푸딩이 완성되었습니다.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 네, 이렇게 커스터드 푸딩이 완성되었습니다. 끝.